행정사 입문서 반입니다. 입문서 단계에서 우리가 배울 것은 개론적으로 행정법 전체계를 갖다가 공부를 하시고 행정법 기본 이론을 들어가기 전에 가볍게 행정법 전체계와 또 그다음에 가벼운 용어, 그다음에 주요한 내용만 개괄적으로 이렇게 간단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행정사를 갖다가 공부하시는데, 자, 자격시험이죠. 처음에 우리 제1회 시험을 준비하는데요. 행정사 같은 경우는 우리 법무사라든지 뭐 관세사, 또 세무사, 회계사와 같은 그 정도의 레벨이 있습니다. 초기에 우리가 행정사를 갖다가 공부하실 때, 자, 행정법, 그 중에서 1차 과목에서 행정법은 중요한 그 비중이 있습니다. 이때 보시면 행정법이 어떻게 전체계가 이루어지고 또 어떻게 앞으로 공부해 갈 것인가를 오늘 미리 개괄적으로 약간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행정법, 자, 행정사에서 우리 행정법 제1차 과목에서 행정법을 배우시는데, 자, 행정법은 크게 총론과 각론으로 나눠집니다. 자, 총론 부분과 각론 부분이 이렇게 합쳐져서 행정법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험법에는 총론과 각론 다 들어가죠. 총론에서 우리가 이제 크게 이렇게 보고 가겠습니다. 자, 총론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또 앞으로 그 내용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쓰지 마시고요. 그냥 우리 입문서 단계이기 때문에 기본 이론 들어가기 전에 가볍게 합니다. 이렇게 너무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것도 좋지만은 가볍게 이렇게 계속 입문서 단계를 갖다가 이렇게 과정을 갖다가 두세 번 이렇게 둘러서, 행정법이라는 것은 이런 정도, 이런 체계와 이런 내용을 갖고 있구나. 자, 기본 뼈대를 잡으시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뭐 굳이 판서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 이렇게 이루어졌구나. 이렇게 눈을 익히시고 들어보시고 이렇게 한번 말해보시고 이렇게 해서 행정법에 굉장히 신속하게 다가설 수 있는 그런 입문자반입니다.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자, 행정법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론이 있죠. 총론이 있는데 맨 처음에 행정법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기본적으로 통용되는 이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편 이렇게 돼요. 1편 가볍게 보겠습니다. 1편 행정법 통론이 있습니다. 행정법 전체계 총론과 각론에서 통용되는 이론이에요. 자, 행정법 통론, 기본 이론이죠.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자, 2편을 보시면 두 번째 편입니다. 자, 행정법 전체에 기본적으로 통용되는 이론을 배우시고, 그 다음에 자, 법치행정의 원리를 배우는데요. 자, 행정작용법 단계가 있어요. 자, 우리가 국가, 행정주체인 국가들은 지방자치단체가 국가행정목적, 지방행정목적, 즉 공익실현을 위해서 일정한 행정활동을 해요. 이 작용이 뭔가면 활동이란 말입니다. 앞으로 작용 많이 나오거든요. 작용 활동이에요. 행정목적 실현을 위한 활동을 하는데 이때 주먹구구식으로 한 것이 아니라 법에 의해서 규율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법치주의고, 법치주의가 우리 행정면에서는 법치행정의 원리로 나타납니다. 자, 제2편 이제 행정작용법을 이렇게 공부하시죠. 예. 자, 그 다음에 제3편에 보시면, 자, 국가행정 목적을 위해서 이렇게 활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의무자인 우리 국민들이 이런 국가행정작용의 활동에 잘 협조하고 따라주면 문제가 안 되죠. 이때, 자, 국가행정목적 실현을 위해서, 자, 일정한 하명을 한다, 명령을 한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무자인 우리 국민들이 의무 위반이 있다든지 의무 불이행을 해버리면 행정 목적은 달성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법관계와는 달리 우리 행정법 관계에서는 행정주체와 행정객체, 행정주체하면 국가와 보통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등이 있는데 국가를 대비해서 쓰겠습니다. 자, 국가가 우리 국민들한테 자, 이러이러한 행위를 해라 라고 하명, 명령하죠. 이때 의무를 불이행한다, 의무 위반이 있다 라고 했을 때, 자, 사법관계와는 다르게 우리 행정법 관계에서는 행정상 법률관계의 당사자, 국가와 우리 국민 사이에서 국가에게 우리 국민들보다 더 우월적인 지위를 인정합니다. 바로 자력집행력, 행정제재력을 인정해서 바로 행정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죠. 이것이 이제 행정의 실효성 확보 수단이라고 해요. 이렇게 가볍게 첫 시간이니까 이렇게 가볍게 해놓고 하겠습니다. 행정의 실효성 확보 수단. 자, 우리가 앞에서 목차가 나와 있으니까 목차를 여러 번 읽으시고요. 저도 한번 이렇게 써드리겠습니다. 자, 행정의 실효성 확보 수단을 인정해서 이 확보 수단 작용을 하죠. 이 확보 수단도 크게는 행정작용에 포함되지만 그 성질이 일반적인 행정작용과 행정의 실효성 확보 수단 작용은 그 성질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별도로 편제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누구나 자, 이렇게 입문자 과정을 통해서 또 보고 그 다음에 기본서 단계로 가버리면 아주 그냥 그 행정법이 고족점할 수가 있습니다. 자, 행정법은 이렇게 어려운 과목은 아닙니다. 대신 분량이 많기 때문에 계속 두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충분히 고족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가 이렇게 나오죠. 자, 네 번째 편이 나오는데, 자, 하나, 둘, 셋, 세 개죠. 자, 이 행정작용도, 행정의 실효성 확보수단 작용도 마찬가지로 법에 따라서 해야 돼요. 법치 행정의 원리에 따라서 법에 따라서 해야 하죠. 자, 그런데 우리 행정주체인 우리 국가 등이, 자, 그만 이 법에 위반해서 국회가 지정한 법, 자, 우리가 국회 입법 형식이 법률에 위반돼서 행정활동을 한다. 자, 마찬가지로 행정의 실효성 확보수단 작용도, 자, 법에 위반돼서 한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권익을 침해한다. 예, 법률상 이익을 침해할 때는 이때 이제 이런 제도가 인정됩니다. 그렇죠? 행정구제 제도가 인정됩니다. 자, 이때 행정구제법을 두어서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구제를 해줍니다. 자, 2차 대전 이후에 실질적 법치주의가 실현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자, 이런 행정구제 제도가 마련되어 있어야만이 현대 국가에 있어서 실질적 법치주의가 보장되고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국가행정작용을 위한 활동을 하는데 이것이 법에 위반돼서 우리 국민들의 권익, 즉 법률상 이익을 침해하게 되면 이때 이를 구제해주는 법이 있어요. 행정구제법이라 합니다. 자, 이렇게 크게 이제 편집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행정법 각론에 있는데, 이제 각론을 크게 보시면, 자, 행정조직법, 예, 그 다음에 5편으로 쓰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편제상, 예, 자, 5편 쓰겠습니다. 행정조직법은 사실상 행정급법 총론으로 다룹니다. 자, 편제가 이제 많이 이렇게 앞에 많이 붙죠. 그런데 행정조직법 같은 경우는 뭐 여기 정보조직법이다, 또 공무원법이다, 국가공무원법이다, 이 법이 많이 바뀌고요. 자주 이렇게 개정되기 때문에 편제상, 이게 강의학상, 편의학상, 편의상 이렇게 그 각론에 넣어가지고 책을 이렇게 한 권으로 묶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행정사는 보통 예, 이렇게 행정법으로 해서 총각론 다 들어가니까 저는 편제상 이렇게 행정조직법을 각론에 넣습니다. 예, 원래 이게 총론에 넣어도 되고 논의가 있지만 논란이 있지만은 보통 이제 여기에 총론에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시험에 있어서 총론만 시험 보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각론까지 포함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좀 편의상 이렇게 나눠놓고 있습니다. 각론에 넣습니다. 6편에 보시면 특별행정작용법이 있어요.
특별행정작용법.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행정작용하면 이 두 가지 다 들어가거든요. 예, 들어가고요. 광의 행정작용인데 요걸 갖다가 보통 빼가지고 이렇게 하죠. 일반 행정작용법 이렇게 합니다. 일반 행정작용법 이렇게 이제 한다면 이때 특별행정작용법 제6편으로 이렇게 뺄 수가 있죠. 예. 자, 행정작용법, 행정실효성 확산, 작용, 광의 넓은 의미에서는 이 두 가지가 다 들어갑니다. 행정작용 이렇게.